십이월 십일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한 삶, 역대하 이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샤와 웃시야의 말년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하고 바른 길을 걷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을 때 우리는 정직한 길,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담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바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점점 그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밀 열쇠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바른 길을 걷는 것입니다. 어쩌다 한 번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매번 그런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른 길을 걸으며 점점 강하게 되어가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